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이 격화되는 가운데 북한도 심상치 않은 움직임을 보이고 있으며 최근 한국 동해상에 미 항모가 사 년 오 개월 만에 진입하면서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미 해군의 핵추진 항공모함에서 한국의 합참의장과 미국 연합사령관이 긴급 회동을 열면서 더욱 주목되고 있는데요. 정기적인 한미 회동이라고 하지만 그 장소를 미군의 핵추진 항모로 선택한 건 굉장히 이례적인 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과연 항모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우크라이나를 침공해 민간인을 대량 학살했다는 비난을 받고 있는 러시아가 지난 칠 일 유엔 인권이사회 이사국 자격을 정지당했습니다. 이에 따라 러시아는 지난 이천십일 년 반정부 시위대를 폭력 진압한 리비아에 이어 두 번째로 인권이사회에서 쫓겨난 나라가 됐습니다. 다섯 개 안전보장이사회 상임이사국 가운데 유엔 산하기구에서 자격을 정지당한 건 러시아가 처음인데요. 그런데 유엔의 결정에 가장 강력하게 반대한 곳이 있었습니다. 바로 북한인데요. 북한은 러시아의 인권이사회 이사국 자격을 정지하는 내용의 결의안이 통과된 것에 대해 재차 반대 목소리를 냈습니다. 십이일 북한 관영매체 보도에 따르면 리권선 북한 외무상은 전날 담화를 내고 미국과 서방이 주도한 이번 결의 채택은 아무런 과학적 근거나 법률적 타당성도 없이 편견적이고 일방적인 정치적 목적을 노린 부당한 행위라고 주장했습니다. 리 외무상은 미국이 추구하는 속셈은 명백하다며 국제 무대에서 저들에게 도전하는 자주적인 나라와 세력을 고립시켜 불법 무도한 미국 주도의 패권 질서를 유지해보자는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이어 국제적 정의와 평화를 실현해야 할 국제기구들이 특정 세력의 불순한 정치적 목적에 악용되어서는 안 된다며 유엔과 국제기구는 미국이 제 마음에 들지 않는 나라들에 함부로 정치적 압력을 가하고 위협 공갈 수단으로 다시는 도용되지 말아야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북한이 말하는 국제적 정의와 평화가 현재 러시아가 저지른 잔혹한 행위들과는 완전히 상반되는 내용들인데요. 북한은 이렇듯 관영 매체를 동원해 러시아가 한층 강화된 국제사회의 제재를 받게 된 것을 두고 미국을 맹비난하고 있습니다. 앞서 북한은 유엔 특별총회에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규탄 결의안에 대해서도 반대표를 던졌었는데요. 이때 러시아의 혈맹 중국도 사회주의 형제 쿠바도 동지적 관계를 내세운 베트남도 모두 기권표에 줄을 섰지만 북한은 달랐습니다. 결국 북한은 민주주의 파괴자 푸틴과 손을 잡았고 무고한 인민의 살상에는 눈을 감은 것인데요. 중국처럼 기권 정도로 대응할 수도 있었을 텐데 북한은 왜 반대표를 고집하고 있을까요? 여기에는 몇 가지 이유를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북한과 러시아의 관계를 보면 러시아는 안보리의 대북 제재, 인권 결의안 등 유엔 무대에서 북한 관련 사안에 대해 예외 없이 북한 편을 들었습니다. 게다가 푸틴은 구소련 시절 북한이 지고 있던 십조 원대의 부채 대부분을 탕감해줬습니다. 김정은이 권좌에 오른 후 불과 두 해 만의 일이었는데요. 그리고 가장 먼저 김정은과 회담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렇듯 러시아는 사회주의라는 연대로 북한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은데요.
또 우크라이나 개전 이후 북한의 비난 초점은 미국에 맞춰져 있습니다. 전쟁의 원인이 미국에게 있다고 주장하는 것인데요. 북한이 최근 들어 러시아와는 전략적 협조를, 중국과는 전략적 협조와 단결을 강조하는 것을 보면 본인들에게 이것이 더 도움이 될 것이라는 전략적 계산이 내재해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북한이 중국보다 더욱 러시아에 의존했다는 분석이 최근 나왔는데요. 미국 사이버 보안 분석회사 애널리스트 원은 북한이 해외 인터넷망 접속과 관련해 러시아 네트워크에 대한 의존도가 굉장히 높다고 밝혔습니다. 분석에 따르면 이천십칠 년 이후 북한이 접속한 해외 인터넷망에 찍힌 아이피 주소를 보면 러시아의 통신회사를 거쳐 인터넷이 제공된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이천십칠 년 이전에는 중국 베이징에 기반한 아이피 주소 대역대가 가장 많이 사용됐지만 이천십칠 년 이후에는 러시아 쪽으로 비중이 훨씬 더 높아졌다는 것입니다. 북한은 중국의 인터넷 폐쇄망 정책으로 인해 인터넷에 대한 접근이 모두 중국에게 통제당하는 일이 발생할 수도 있다고 본 것인데요. 즉 북한은 중국보다 러시아에게 전반적으로 의존하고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예전 우크라이나가 안전보장을 조건으로 핵포기를 했었는데 현재 이런 상황이 벌어진 것을 보고 북한이 조만간 핵보유의 불가피성과 정당성을 들고 나올 수 있도록 러시아가 도와준 상황이 돼버린 것인데요. 이 때문에 현재 한국에도 안보와 관련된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전문가들 사이에선 북한이 사월 십오일 기점으로 무언가 일을 벌일 것이라는 분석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북한에게 사월 십오일은 김일성 생일인 태양절로 불리며 굉장히 중요한 날로 꼽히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태양절 백십 주년과 김정은 정권 십 주년, 조선인민군 창건 구십 주년을 맞아 대규모 퍼레이드를 기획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위성 정보들을 분석한 결과 최근 평양 김일성 광장에 수만 명의 인파가 밀집했고 동원된 군중 규모 등을 볼 때 행사가 여느 때보다 화려하게 치러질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우리 합참은 십일일 정례 브리핑에서 북한 내 주요 정치 행사 준비 동향 등 주요 시설과 지역에 대해 면밀히 추적 감시하면서 확고한 대비태세를 유지하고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한편 최근 북한은 김정은 공식 집권 십 년을 축하하기 위해 북한의 혁명박물관에 김정은관을 신설하기도 했는데요. 이 박물관은 김일성, 김정일의 그동안 기록들과 그들을 우상화시킨 자료들이 전시된 곳입니다. 전문가들은 물질적인 부분이 충족되지 못한 상황에서 북한의 사회기강을 바로잡고 내부 결속을 위해 정신적 자극을 주는 것은 북한의 전형적인 전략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정신적 자극의 극대화를 통해 우상숭배, 권위에 대한 복종 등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만들고 있다는 것인데요. 김정은은 이천십구 년부터 할아버지와 아버지에게서 벗어나 일 인 독립체, 즉 김정은식 정통성을 강조하려고 했지만 코로나 팬데믹으로 대내외 상황이 위축되면서 다시 김일성을 끌어내는 작업을 하며 북한 주민들을 모아놓고 인위적으로 결속을 다질 것으로 보입니다.
또 특정 행사 때 대규모 군 열병식을 준비하고 군사 무기를 공개하고 군사 도발을 하는 건 역시 비슷한 차원이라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행사가 더 크게 치러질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한국도 철저한 감시와 확고한 대비태세를 유지해야 하는데요. 실제로 북한의 추가 도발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최근 미 해군의 핵추진 항공모함이 동해에 출현함과 동시에 한미 양국군이 상반기 연합훈련 사전 연습도 시작하면서 북한을 억제하기 위해 강력한 준비태세를 갖추고 있습니다. 지난 삼월 북한은 사월 중에 한미 연합훈련이 진행될 것이라는 보도가 나오자 크게 반발했었습니다. 당시 북한은 남조선이 북진 합동 군사훈련을 강도 높게 벌일 의도를 노골적으로 드러냈다며 적대적 망동은 자멸을 재촉할 뿐이라고 경고하기도 했는데요. 그러나 정작 북한이 올해 들어 열두 번이나 미사일 도발을 실시하면서 긴장 상황을 만들고 있는 장본인입니다. 그리고 물론 영상 짜집기로 조작 흔적이 드러났지만 가장 최근 아이씨비엠까지 발사하려고 하면서 끊임없는 도발을 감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북한의 추가 도발이 임박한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십이일 미 해군의 십만 톤급 핵추진 항공모함 에이브러햄 링컨함이 동해 공해상으로 진입했습니다. 한미 양국군은 이날 상반기 연합훈련 사전 연습도 시작했는데요. 동시에 미국의 북핵 수석대표인 성김 미 국무부 대북특별대표가 다음 주 방한할 예정입니다. 조만간 북한의 칠 차 핵실험 가능성 등이 제기되는 가운데 미국이 북한을 향해 동시다발적 경고를 보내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군 관계자에 따르면 링컨함은 동중국해에서 대한해협을 거쳐 현재 울산 동쪽 동해 공해상에 진입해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미 항공모함의 동해 진입은 북한의 아이씨비엠 시험 발사와 핵실험 등이 이어지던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후 사 년 오 개월 만입니다. 당시 미 해군의 핵추진 항모인 로널드 레이건호, 시어도어 루즈벨트호, 니미츠호 등 항모 세 척이 동해에 들어와 한국 해군 함정과 연합훈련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번에 들어온 링컨함은 북한이 두려워하는 에프 삼십오 씨 라이트닝 스텔스기 등 팔십여 대의 함재기를 탑재하고 핵추진 잠수함과 이지스 구축함 등을 거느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링컨함에서 한국의 합참의장과 한미연합사령관이 긴급회동을 실시했다는데요. 십사일 복수의 군 소식통에 따르면 원인철 합참의장과 레케머라 한미연합사령관은 이날 동해 공해상에 체류 중인 링컨호의 승선에 긴급 회동을 실시했습니다. 정기적인 회동이라고 하지만 그 장소를 미군의 핵추진 항모로 선택한 건 굉장히 이례적인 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원 의장과 러캐머라 사령관은 항모에서 최근 북한군의 동향이 심상치 않기 때문에 한반도 정세를 함께 평가하고 오는 십팔 일부터 시작될 전반기 연합지휘소훈련 등에 대해 의견을 교환했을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링컨함이 동해상에 진입한 날은 상반기 한미연합훈련의 사전 연습인 위기관리 참모훈련이 시작된 날이기도 했습니다. 합동참모본부는 십오일까지 씨엠에스티를 진행하고 이달 십팔일부터 이십팔일까지 미군과 함께 본훈련인 전반기 연합지휘소 훈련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해마다 봄과 여름에 두 차례 실시하는 연합지휘소 훈련은 방어와 반격 등 이 단계 시나리오로 진행합니다. 기본적으로 워게임 형태의 도상훈련이지만 통상 전반기 훈련을 할 때 대규모 야외 실기동훈련을 동반 실시했었는데요. 하지만 지난 이천십팔 년 전반기 훈련을 끝으로 대규모 야외 실기동훈련은 실시되지 않았습니다. 당시 화해 분위기를 이유로 중단했었지만 북한이 일방적으로 남북 공동연락사무소를 폭파하는 등 대화의 문을 닫은 이후로 상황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올해 들어 북한의 잇따른 미사일 도발과 무력 시위 등으로 한미연합훈련을 빨리 정상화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곳곳에서 터져나오고 있는데요. 또 이번에 미국 핵항모 전단의 동해 진입은 북한의 태양절 백십 주년 등 중요 정치 일정과 맞물려 많은 이들에게 더욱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과연 북한이 이 시기에 어떠한 일을 벌일지 주목되고 있는 가운데 한국도 군사 대비태세를 철저히 갖춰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생각이 모였을 때 진정 가치 있는 지식이 완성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